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디바 형 좀 불쌍한데? 뭐야, 자리야 가져가. 나 근데 형 랭커에서 준 거지. 나 진짜 라인 할 줄 모른다 잘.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아, 근데 상대 씨발 왜 이렇게 베로니카 핵 같냐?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나 상대 딜듀오다. 좆됐다 이거.
5, 4,
어, 본캐 노임이야 그제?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솔직히 말하는 말투 보니까 핵 같은데?
가자. 이거 어디?
상대 메이 없다. 맥크리 위로. 방벽 펼게.
라인 조절, 라인 조절, 라인 조절, 라인 조절.
야, 맥크리, 야, 맥크리랑 위도.
아 씨발, 나.
1변이야, 빠질게.
맥클이 너무 잘 쏘더라고.
프리 들어와, 프리 들어와.
나와도 되지 않나 여기까지? 야, 라인 왼쪽 벽에 붙어있어. 라인 왼쪽 벽에 붙어있어.
아, 미안. 나 누르려다 내렸다.
다시 가자, 괜찮아. 궁이 안 차서 그래. 나 정면 싸움 할게. 위도.
킬로가 다 있는데?
어우, 나
맥크리 위야, 맥크리 위에 얘들아. 빠졌다, 빠졌다. 오른쪽 2층 빠졌다. 가자.
맥클이 뭐라 그랬어. 아, 뭐라 그랬는데. 나 힐 가능하지 않아요. 아, 맥클이 딸 수 있었는데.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치료받아.
상대.
네, 들디오라니까 무조건 핵이야. 들디오면 잠만.
나 기다려봐.
저 씨발 다 이거.
와, 너무 아파. 야, 맥크리 진짜 핵인가?
아, 그냥 야타 1인공 쓸게.
엄살 부리지 마.
아니, 맥크리 좀 이상하다. 이상하긴 해.
남은 시간 60초.
야, 위도 씨발 치명타 봐봐. 영향력이 55%인데 치명타가 40%야.
아.
42%.
와.
아, 세 판밖에 안 했어?
계속 움직입시다.
아, 그렇네, 그렇네. 게임 다 이겼네, 그러면.
아니, 맵핵이야? 뭐야? 아, 큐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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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야, 야, 위도우 뒤, 왜 오른쪽 flanking? 위도우 오른쪽, 오른쪽, 위도우 오른쪽 방.
얘 위도 근데 당연히 맞출 것처럼 하고 오네. 일단 라인 컷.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방금 채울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자탄 있지, 상대. 자탄 있겠지?
있어, 있어, 있어.
나 맥크리 견제 중. 맥크리 돌아가. 정면으로 가서 맥크리.
아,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땄어. 야, 나 힐 줘. 나 리퍼 힐 줘야 돼. 맥크리 땄어. 괜찮아. 힐만하다, 이제. 자리야, 자방 빠지면 말해줘.
아, 맥크리 잘하는 거야.
나 땄어. 야타 땄어. 아.
아이, 아, 뭐야.
뭐야, 못 막았어? 안 돼, 이거? 아, 잔다. 야, 아나필. 좆됐다.
야, 밀면 안 돼? 아, 0.01m가 안 밀리냐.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뭐야, 야, 위도 맵핵이야 진짜로? 야, 이거 내 구라 아니고 지금 이 시점 말이 안돼. 진짜 맵핵 각이야. 야, 진짜로. 위도 ESP 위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야, 괜히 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위도 ESP 100%야 저거. 위도 저 새끼.
오른쪽 자리부터 잡아. 오른쪽 자리부터 잡아.
남은 시간 30초.
덜 채울게요.
아, 진짜 100%야, 100% 빼라. 아씨, 말이 되냐 저게? 나 앉아서 갔는데 정확히 앉는 무빙까지 딴다니까. 나 정면 딜만 할래. 아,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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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야, 나 이거 자탄 못 꼈는데 이거 살려줘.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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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아, 실화냐 위도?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딜러 듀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뭘 꿈을 대는 거냐?
그, 일단 본계를 까보라고 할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그게 가장 확실해요. 프로필이고 뭐고 본계만 까면 돼요.
그리고 핵인지 나 모르겠던데.
나도 아직은 모르겠어.
맵핵은
아, 나도
고정해. 에임핵은 선택인 것 같아. 맵핵은 빼박이야, 위도.
모르겠어. 근데 내가 위도는 거의 다 내가 이겨줘가지고
5, 4, 3, 2, 1.
모르겠어.
맵핵은 빼박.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근데 맥크리는 좀 잘 쏘는 사람들은 그 정도는 다 쏴요.
상대 라인
봐봐, 야, 씨발, 여기 있는 걸 어떻게 하냐? 바로 그냥 질풍 긁고 든다니까?
방금은 좀 이상하다.
봐봐, 야, 봐봐, 야, 질풍 긁고 와, 나한테. 씨발, 진짜.
아, 호그 돈다, 호그 돈다. 막았잖아. 호그 때려, 호그 때려.
아, 개역겹네, 진짜.
돌아왔다.
왠지 짤.
아, 뺄래, 그냥. 이거 못 있겠어, 여기. 맵핵이어갖고.
위치
위도는 아닌 것 같아. 위도는 핵 아니야. 에임핵은 적어도 아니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적어도 아니야. 겐지는 모르겠다.
근데 겐지 아까 리퍼 긁은 거 보면 나도 바꿨어 그거는. 대놓고 그냥 시작하자마자 긁었어.
말이 안 돼. 그냥 시작하자마자 나한테, 아니, 맵핵은, 맞아, 맞아.
아니 그냥 열자마자
나 있는 걸 알고 그냥, 말이 안 돼, 그 있는 걸 안다는 게.
일단 알겠는데 집중은 좀 해야 돼.
당연히 긁은 거 같아. 일단 해보자.
아, 나 리퍼.
알지? 할만하다.
아, 방벽 채울게.
긴가민가 하면 할만하다는 거라.
나이스.
빨리 들어와.
겐지 짤.
방벽 없어요?
뭐야, 씨. 미안해, 나 개 못한다. 예.
방어해도 되는데.
아, 그냥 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해요.
나중에 해야지.
죽음을 버텨내면
아, 안 나온다고 이거를? 아, 쏘리.
유도해야 돼.
위치 변경.
미안해. 한 번 쳤다.
아니야, 아니야. 나 내가 개 못하고 있어. 흥분해갖고. 뒤로 빼도 돼. 리퍼 왔어.
다리아님 몇 번 걸리는 거야?
아, 맵핵이다. 이거 위도 궁 썼다. 이거 라인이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 그래?
아, 내가 대신 클릭 각오로 했어.
아, 진짜 내가 못했어.
아, 위도 땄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나이스.
아, 망치 없다.
이번에야말로
보고 해야 돼.
나 여기 호그할게.
그냥 하세요. 집중을 하자, 우리.
호그 낙사 구간 있어. 그 알지? 그 방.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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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말이 안 돼.
그거 하려고.
맵핵 빼박.
야타짤.
일단은 맵핵인지 아닌지 내가 여기로 가보면 알겠지?
집중해줘요.
씨발.
리퍼님. 몇 건 알겠는데. 집중은 해줘.
아야, 아 씨발 이게 왜 제압이야? 일단 불사 들어갈게. 라인 제압 그거 낙사그랩 조심해.
야, 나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라인 낙사.
왜 껴? 하지 마. 그런 거 왜 껴줘요?
존나 잘 도망가더니 맵핵이어갖고.
호그도 낙사. 야 둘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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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짤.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탱커 두 마리 다 낙사야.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해봐.
아, 나 여기 있는 거 알 텐데, 맵핵이어갖고. 그거 하나 있는 거 알아요.
아 나 그거 한 개야.
위도 짤.
아 둘짜리. 아 근데 이거 할만했는데?
4분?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무 떨리지 마요.
어? 딜듀오 에임핵이야.
맥크리를 해주셔도 괜찮고, 아니면 리퍼도 상관없긴 한데, 리퍼 힘드시면은 맥크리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겐지도 괜찮.
맞다, 정현님
아, 내 이름 부른 줄 알았네. <laughs>
공격 시작까지 30초.
랭커 구간에 핵 많아요?
어, 없겠어요? 많지.
진짜 막 절반 이상이라는데.
아, 대부분 핵이에요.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서요.
시메트라? 맥크리 안 되나?
너의 곁을 걷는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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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 2, 1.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위드 사운드 우리 거구나.
뭘 하려면 안 되겠다. 계속. 오, 갈고리 갑자기 있는 거 맞아.
형들 호그 끌만 해줄래? 호그 끌만 해줄래?
있어.
호그, 호그.
야, 디겐지, 디겐지.
호그 다 쏜다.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야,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어.
호그 이거 못 따, 나이스.
호자, 호자, 호자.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남은 시간 30.
아, 라인 끈다.
다 잘랐어요.
둘, 둘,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라인, 우리 시간만 오면.
가야 돼요, 그래. 무조건 가야 돼. 지금 밀어야 돼. 지금 아니면 안 돼.
해봐, 천천히 해봐. 석양설.
호그님 탱커라도 끌면 내가 같이 때려줄게.
남은 시간
위도 위치.
뒤에
이번에 호그 최대한 끈다.
정면에 있어요, 정면.
내 겐지 있어, 뒤에.
지금은 안 보인다, 위도.
겐지 튕겨내기 없어?
위도 어딘지
망.
지금 위도 뒤 간다.
몰라요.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올라왔어, 올라왔어.
2층에 있다. 내려왔어요, 위도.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나이스. 들어오는 거만 받았어요.
호그 갈고리.
빨려가지 마.
겐지.
호그 갈고리가.
빨려가지 마. 겐지 짤.
호그 뒤에 나 호그 갈고리 빠졌어.
뭐야, 탱.
리퍼 해줘야 돼.
저거 디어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 방 안에 호그 보자.
디어, 야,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호그.
나이스.
화물에 고정 한 명.
어팅해야 돼.
와,
아니, 시그마님 자리 앞에 먹어줘요.
너무 무섭다.
힐러가 밀어. 힐러가. 아, 우리, 아, 시그마 원탱이구나. 아니, 일반백이구나. 아, 뭐야.
아, 나 못 들겠다 이러면. 위도 위에서 나온다.
천천히 해봐. 나 바티공 있어.
위도 위에서 나와 무조건. 아,
아, 그래요?
아, 정면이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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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 말치도, 그 말치도.
와.
야, 나 바티공 깔게. 천천히 해봐.
나이스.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야타필.
겐지 필, 아!
나이스. 할만,
이거 리퍼
헤딩해야 돼, 헤딩해야 돼.
할만.
가능해요?
안아보자, 안아보자. 아나피반, 아나피반. 아나 계속 피바다.
빨리 좀 마, 빨리 좀 마, 빨리 좀 마.
아, 못 땄어. 아나 못 땄어. 아.
잘리면 안 돼요.
아나 오른쪽에, 아나 오른쪽에. 시원이 나 방금 깔아줘봐.
아나 오른쪽에 있대.
호그한테 안 깔리게.
왼쪽 호그? 갈고리 빠졌어요.
아, 씨발, 잔다.
우리 아나 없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얘 호그 있어요.
할만해요 이거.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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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정면에 위도.
맵핵 100%라니까, 이거. 뭐야! 뒤에 호그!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뒤에 있는 거 알려주지. 몰랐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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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게 있었다니까.
어?
말해? 아니. 이건 아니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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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빨리 가자.
천천히 해봐. 이거만 빡치하고 있으니까. 믿어봐, 믿어봐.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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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컷.
나이스.
겐지반, 겐지반, 겐지반. 겐지 팀 빠지고.
겐지, 용검 없어.
나이스.
겐지. 겐지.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헐.
와, 역시 랭커인가?
아, 너 정면 하나, 정면 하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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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커, 커, 커.
역시 랭커인가?
아, 근데 상대방 위도
야, 위도 힘들 빠지나 봐.
바로 다 알고 있다.
갈고리 빠졌어.
아니, 방금 내가 준 거는 그냥 보여가지고 준 거야.
확인해.
갈고리 이제 생겼겠다.
아니 그니까 진짜 잘해가지고 위치를 알고 있다.
야, 위도 미친. 아.
알아.
호그야 나와라. 왼쪽 위도 다 한다.
야, 위도 어딨어?
위도 정면에.
아, 확인, 확인.
야, 방 안에 둘이 있다.
야, 호그 낙사격 조심해.
야!
아,
이거 필.
호그 못 잡아, 호그 못 잡아.
호그 궁.
C9 조심.
라인필, 라인필.
야, 우리 힐러 없다?
많이 밀어.
아, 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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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점수 5대 3. 공수 변경.
천천히 막아보자. 할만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이거 바스 해도 괜찮겠는데? 이거 투박 넣고 바스 해도 되겠네요. 상대 위도우라서. 위도우 겐지니까.
두 방이면 뭐 해야 돼요?
오리사요.
투박이면은,
아, 우리 다 오버워치 하면서 한 번도 안 해봤어, 형들.
라인 해요, 라인.
시그마로 바꿀래요? 저 맨날 저 딴 계정 시그마 못 챙겨가지고 오케이, 라인 할게.
라인 해도 돼요.
오리사는 캐릭터가 못생겨서 좀 하기가 싫어.
아나형 겐지 할래? 뭐 할래?
아나 해야 돼요, 아나. 아나 가자.
아,
아나에다가.
이거 형들 A 때 한 두 번 정도 막으면은 쟤네도 마지막에 딱 시간 맞춰서 올 거거든?
아나 해야 돼.
그때 그냥 60 쏟아붓자.
아, 확인, 확인. 일단 두 번 막는 게 중요하네.
그렇죠? 이거 밀면 30초 주나?
이거 홀딩 누가 할지가 되게 중요해. 아, 이거 거기서 말까?
호그가 flanking 할 수도 있어. 내 여기 뒤쪽으로 와갖고. 내
아, 그거 내가 봐줄게. 나 호그 때 많이 해서 호그 어떻게 할지 다 알아.
오케이.
아니요, 그런 거는 시그마가 봐줘야 돼요. 시그마가 뒤에 반벽 깔면서 갈고리 같은 거 막아줘야 돼.
번 없고.
아니요, 2층 안 올라와도 돼, 안 올라와도 돼.
형들 해보자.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가자. 겐지 있어요. 겐지 호그라. 라인 호그다.
호그 flanking, 호그 반피.
방금 700. 한번 내릴게. 내린다, 방벽.
상대 방 안으로 들어온다.
방벽 내린다.
겐지 짤.
나이스.
야, 브리, 브리, 브리.
라인, 라인, 라인.
형 브리, 우리.
방역 또 라인.
앞에만, 앞에만 봐.
아돌했어.
나 방금 위도우가 나 쏘는데?
돌려, 돌려, 돌려.
하나 짤.
살렸어.
막아줘야 돼.
호그 딸 수 있잖아. 님들 내 가져? 가서 가줄까?
가만히 나랑 같이 보자. 봐줄게, 봐줄게.
에이, 나가면 안 돼요.
맞춰줘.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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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그래, 야, 만나기 좀 빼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라인 망치 찾겠다. 나 화강 엄청 많아져갖고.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겐지 돌아가.
아, 나 망치 살짝 빼.
맥클 있는 대로 겐지 가는 것 같아. 어딘 줄 알아, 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 내린다. 후면 날라오면 막아줄게.
맥크리.
방벽 깨졌어. 나 궁 쓸까? 아, 죽겠네.
아, 나 벌써 빠졌다.
나 원생 위에서 공 시킨다.
야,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방벽 없어.
아이고.
우리끼리 해야 돼.
불사 있는 중.
바람의 상처.
아, 나이스!
야, 라인만 케어해, 라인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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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망치 쓸란다.
아, 나이스 시파님.
알아요.
할 수 있나?
리퍼 할게.
까비.
까비 까비.
지금부터 좀 모아야 돼요.
아, 못 바꿨다.
모아야 돼.
좆됐다.
안 될 것 같으면 과감히 버려요.
아, 이거 진짜 형들 이거 애매하게 밀당해서 뽕겐이랑 그거 다 빼보자.
라인 여기 있는데 봐줄래?
주세요.
라인 여기 있는데 봐줄래? 라인 봐줄래? 방벽 깨지거든?
블라인 본드.
나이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바스 살려.
뒤로 빠져요. 근데 윈스턴 궁 있다 형들 생각해.
나 죽으면 바로 리퍼 할게. 이것만 가서 하고. 라인 없어, 상대. 이제 왔겠다.
윈스턴 왔다. 나 그냥 궁 한번 돌릴까 형들? 아니다. 윈스턴 제압.
피, 위치 필. 나 리퍼로 바꾼다, 이제.
때려 한다. 과감히 버려도 돼요. 쓰지 마.
맥크리는 거기 있는 거 알아. 그 맵핵이야. 알아.
알고 있긴 한데.
아 씨발 이거 망치 하나 갖다 게임 갈리는 거잖아.
오른쪽 겐지. 얘네 뽕건 뺐어?
아, 뽕만 뺐어.
안 빼버려야 되네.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망치 뺐다.
나왔다, 나왔다. 빠르게, 빠르게. 아니, 빨리 빼야 돼.
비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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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다.
막턴이야, 우리.
빠져,
아, 어차피 죽는 거.
빨리 와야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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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나니 빠져.
진짜 빨리 와야 돼. 야, 급하다.
나 공이,
윈스.
급하다, 급하다. 야, 밀린다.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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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사 있으니까.
아, 내가 불자 깔고 버텨볼게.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뭐, 비벼, 비벼, 비벼.
아니 그냥.
아, 이거 밀려고
뭐야, 왜 건드려?
야, 세 마리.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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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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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필.
아, 라인 한 명, 라인 한 명.
화물 C9 하면 안 돼, C9 하면 안 돼. 야, 맥크리 나 있는데 오는데?
아, 할아버지 치인다, 할아버지 치인다.
홀딩 해야 돼, 홀딩 해야 돼, 홀딩, 홀딩, 홀딩.
아, 원팀 싸발.
우리 하나 없어요. 하나 없어요, 이제.
환이 화면 와봐. 나 탄이 피, 아, 피 없어.
아, 제발. 아, 제발 형들 나 살떨려.
이거 나 정면에 있어야 돼.
상대 풍계 있지?
이거 맵핵이라 알아.
뽕에 써달라고?
뽕개 있어,
한 70% 될 거야. 아다리 안 맞으면 못다.
맥크리, 윈스 필, 윈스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 밀어,
나이스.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밀어, 밀어.
브리커, 브리커.
브리필, 브리필.
C9 조심해, C9 조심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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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C9만 조심해.
이렇게 내가 붙여줄게.
아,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있는 것 같다.
에임핵을 이겼다고.
하지마.
나이스.
아, 나이스.
야, 고생했다.
지지, 지지. 아, 시그마님 진짜.
아, 진짜 먹었다.
에임핵 처치 완료.
진짜 잘한다.
얘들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나쁘지 않았다, 라인 형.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 씨발 나 피지컬. 나 맞돌 할 줄 모르는데 맞돌 개죽겠어. 와.
<laughs> 제거해줬어요. 어. 아, 뭔가 느낌 이상한데?
아, 나 진짜 맞돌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맞돌 계속했어.
리퍼가 내 이름 부르니까.
아, 진짜 잘했다.
고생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예.
그니까. 에이.
어? 아, 내 버스.